내 스틱을 안 가져왔다. <laughs> 무릎 보호대도 안 가지고. 산을 아주 알기를 우습게 하네.
어, 힘든데 이것도.
우리 모처럼 나왔잖아.
음.
그 사람들도 올라온다.
그러니까 일출 보러
응, 일출 보러 왔지 뭐.
다들 올라오시네.
와, 근데 어쩌면 그렇게 안 가져와? 가방만 짊어지고 컵라면만 가져온대.
배낭을 진짜 몇 개월 만에 매는 거야, 어머니?
진짜 오래됐지, 다리 아프다고.
사패산 정상을 코앞에 두고 지금 저쪽에서는 일출이 시작되고 있네요.
아씨. 딱 걸렸네.
뭐하고 계셨어?
영양땡 하나 먹었어, 영양땡.
드셔. 힘들면 먹으면서 가야지.
해가 뜨니까 맥이 없네. 와.
재미가 없어? 해 뜨니까?
아, 해 뜨기 전에 왜 올라오기 한 삼십 분 전에 빨간 게 난 그게 그렇게 좋더라고.
어, 그걸 정상에서 보면서 해 뜨는 것까지 보고 싶었는데.
응. 어. 아니, 해 뜨는 건 별로 중요치 않아.
아휴. 음, 그 붉어졌을 때,
어, 그게 막 가슴이 막 설레지 않아?
음, 백오십 미터. 사패산 정상까지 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. 와, 아쉽네요. 어, 모처럼 왔는데, 뭐 일출 보려고 시간 맞춰서 온 건 아니고, 이왕 온 거 일출까지 봤으면 좋았을 텐데, 그게 좀 아쉽네요. 아, 오늘은 구월 이십삼일 토요일이고요. 지금 시간은 오전 여섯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. 안녕하세요, 하루산입니다. 아, 이 말 하는 게 되게 어색하네요. 거의 사 개월? 지난 유월 달에 그 삼악산 백패킹을 끝으로 한동안 산에를 못 갔어요. 어머니 건강도 안 좋고 해서, 그리고 또 너무 더웠던 여름이기도 해서 어찌어찌 쉬다 보니 예, 한동안 등산을 못했네요. 이제 가을이고 날씨도 많이 풀려서 오늘 이렇게 나왔고, 또 좀 있으면은 저희가 저랑 어머니가 그 지리산 종주 예, 준비도 해야 돼서 겸사겸사 예, 테스트도 할 겸 해서 오늘 나와봤습니다. 아, 해는 이미 떠 있지만 그래도 좋네요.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정상에서 바라보는 풍경이네요. 이제 백 미터만 가면 정상이니까 거기서 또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계단이 새로 생긴 걸로 아는데?
어? 글로 가?
응, 이쪽인 것 같은데? 어, 이쪽이네. 이 계단만 올라가면 정상입니다. 사패산 정상 오백오십이 미터, 한 시간 반 걸렸네요.
아씨, 오늘 저 빨갈 때 올라왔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올라왔어.
그, 그래도 일찍 올라왔어요. 한 시간 반밖에 안 걸렸어.
그래도 난 속도가 늦어졌어.
아, 그래요?
응. 어디쯤 앉아. 난 가방을 내려놓지.
저쪽에 이제 앉아야지. 늘 앉는 장소, 지정석이 있잖아.
오!
왜요?
와.
까마귀?
아니야.
아, 와, 야옹이들.
세 시 반에 올라와가지고 바쁜다 하더만. 그 아줌마. 세상에. 몇 마리야? 둘, 넷, 아니, 둘, 다섯, 여섯, 일곱 마리인데 다 애기야.
아이고.
아이고, 어디 가니? 밥 안, 밥 안 먹고. 양호야, 나비야. 오, 얘 물 먹으러 간다. 이건 물 먹으러 간다.
오,
이거 봐, 이거, 이거.
오,
그 누가 물도 놨네.
종이컵에.
응. 한 뱃속에서 나왔나봐. 까만 거하고 점배기하고 가지갈색이다.
음,
아우, 쟤는 완전 까만데 배만 또 하얘. 쟤, 쟤. 발하고. 까마귀 좀 봐. 까마귀도 가사 요새 산에 다니면서 정면으로 보잖아.
음.
그럼 너무 이쁘지 않아?
까마귀도 자세히 보면, 음,
어, 이쁘지? 까만 게. 깃털이 반질반질한 게 막.
어, 윤기가 나면서.
멀리 볼 때는 모르겠는데.
음. 와, 어, 여기 의자네, 의자.
이거 봐.
응?
사패산은 올 때마다 좋다는 느낌을, 음,
응. 많이 받아, 그지? 자꾸 와보고 싶은 마음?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
음, 힘들지 않은데 멋지게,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어.
올라온 거에 비해서 너무 대가가 좋아.
음.
아유, 차나 한 잔 마셔야 되겠다. 이 보온병은 내가 산을 그만둘 때까지 쓸 것 같아. 야, 찐땡이다. 고양이들이 있으니까 심심하진 않네.
음.
와, 딱 여러 마리라 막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. 나도 저런 나이 때가 있었는데.
어디가?
고양이 나이 때.
고양이. <laughs>
십 대잖아, 저 쟤들이 십 대도 안 됐을 것 같아. 왔으니까 또 먹고 가야지.
음.
우리의 이 컵라면 진짜 언제 먹고 안 먹은 거야.
산에를 안 오니까 컵라면 먹을 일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또 그 맛도 안 나고.
맞아. 내가 오늘 지리산 간다고 물을, 물만 잔뜩 담아왔어. 보온병에 물을 세 개 가져와 봤어. 근데 도대, 도대체 내 체력이 어디까지 가져갈 수 있나. 알아야지 가져가잖아. 뭔 말인지 알지?
체력 테스트 하러 왔다?
어. 그 이제 내가 마지막일 될 텐데.
종주가?
종주라는 거는 마지막이지. 나 지금 다리 아파가지고 산을 잘 못 다니는데.
음.
지금 그것도 내 갈지 말지잖아. 가다가 중간에 도중 하차할까 봐. 그게 제일 지금 걱정인데.
지금은, 오늘은 발 안 아파요?
발바닥이, 여기 발가락이 여기가 이제 또 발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. 나이 먹으면.
발이, 발이 말썽이야?
음. 무릎이 안 그러면 발바닥이 아치 있는 데가 또 아프고, 아치 있는 데가 괜찮으면 또 발, 발가락 있는 데가 그러고. 지금 발, 그 무릎 밑으로가 난리야.
음.
산책도 많이 못 걸어 댕겨.
산책로도 아침에?
어. 그래서 자전거를 지금 타야 되나.
그래서 좀 걱정입니다. 지금 저희가 일주일 있다가 이제 종주를 가는데, 아, 저도 처음인데 뭐 이런저런 걱정이 많거든요.
그러니까 우리가 가기도 전에 걱정해. 내가 지금 아프니까.
음.
다리 때문에. 근데 어, 내년 이걸 고치고서 내년에 가려고 생각을 했는데
음.
내가 나이를 먹으면 먹었지 안 먹지는 않잖아. 하루가 또 더. 그래서 하루라도 더 젊을 때 빨리 가야 되겠다 해서 너한테 빨리 접, 접수를 하라 그랬지.
음.
근데 이게 아마 내 생전에 내가 지리산 한번 그 종주는 해보고 싶었던 거니까 그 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거 하나를 지운다 생각을 하면 꼭 해보고 싶지. 우리 산에 온 거 이거 먹으려고 오지.
음. 아침 먹으려고.
<laughs> 아이, 못 살아.
토요일 아침 치고는 사람이 많이 없네요. 하나, 둘, 셋. 조금 옆으로 나와요. 하나, 둘, 셋.
아이고. 모자 쓰고
<laughs> 모자 쓰고 찍을 거야? 하나, 둘, 셋. 조금 허리를 조금 안, 어. 조금 옆으로. <laughs> 뭐야? 조금. 하나, 둘, 셋. 여기 지금도 쌀쌀한데 지리산은 더 춥겠다.
어, 그때는 저 노란 패딩 가져가야 돼.
음, 좀 준비를 좀 많이 해야겠다.
음.
지금 일곱 시 삼십팔 분. 이제 하산합니다. 정상도 좋지만 여기 전망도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주차장까지 도착했고요. 시간은 여덟 시 오십 분이네요. 아까 정상에서 일곱 시 사십 분에 하산 시작했으니까 한 시간 십 분 걸려서, 예, 하산 완료했고요. 요 시간인데도 지금 주차장에 차는 거의 꽉 찼거든요. 예, 그래서 좀 여기도 일찍 오셔야지 주차를 하고 여유 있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네요.
아마 다음 영상은 지리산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지리산 종주 무사히 마치고 영상 편집해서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
다음에 지리산에서 봐요. 야잉.
아, 아까 고프로 떨어뜨렸더니 여기 액정에 금이 갔네요. <laughs> 오랜만에 산에 와서 비싼 거 하나 해먹고 내려가네요. 액정이 이렇게 약하다고?